1200m 국산 5등급 부산 경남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 속에 먼저 앞서 나오는 말 안쪽에 2번 선제와 9번 스투카입니다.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안쪽에서는 1번 로맨스 블루, 한가운데 7번 블랙 질주, 바깥쪽 8번 벌교 프란체와 11번 천풍, 10번 화이트 오일까지 선두그룹 이제 형성되고 있습니다. 2번 선제와 9번 스투카 두 마리가 어깨를 맞대고 있고 안쪽에 1번 로맨스 블루와 7번 블랙 질주, 바깥쪽에 11번 천풍, 뒷선에는 10번 화이트 오일과 8번 벌교 프란체, 안쪽에 6번 골든 포인트까지 모습 보이고 하위 그룹 이끄는 말은 5번 대길 히어로, 안쪽에는 12번 크리스털 물결, 4번 닥터 솔라와 3번 위라이크 머니가 최하위입니다. 선두는 2번 선제가 단독 선두 이끌면서 직선주로 아직까지 단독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격차 더욱더 벌려내는 2번 선제와 김태현 기수 안쪽으로 살짝 기대는 모습, 그러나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 7번 블랙 질주와 한가운데 6번 골든 포인트, 9번 스투카까지 세 마리가 2위권 접전을 펼치는 사이 안쪽에서 12번 크리스털 물결도 이제 3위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 5번 대길 히어로와 4번 닥터 솔라까지 추입력을 발휘하는 가운데 가장 안쪽 2번 선제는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 5번 4번 2번 선제는 이번 경주 처음부터 끝까지 앞서 있었습니다. 2번 선제와 김태현 기수. 이번 경주 직선주로에는 적수가 없었던 선제, 그리고 마지막까지 격차 계속해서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였습니다. 2번 선제와 김태현 기수 단독 선두 격차 크게 벌려내고 2, 3위로는 5번 대길 히어로와 4번 닥터솔라가 2, 3위로, 4위로는 6번 골든포인트, 5위로는 12번 크리스털 물결이 따랐습니다.